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연우TV의 연우예요. 오늘은 스퀴시 카스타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할 거예요.
준비되셨다면 고고싱!
일단은 제 준비를
먼저 가위로 잘라줄게요.
뭐로 만들 거냐면,
지금은 녹화 중인가요?
뭐 만들지?
잘라준 다음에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야 돼요.
좀 급해서 만들까요? 아유, 너무 어렵다.
처음에는 수학 익힘을 하려다가 찾아보니까 과자를 하고 싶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과자를 하려고 해요.
아니야.
카스타드를 잘 만들 수 있을까요?
그림을
연우의 카스타드가 공개하려면 끝까지 봐주세요.
딱 여기 맞는 게 있을 과자.
자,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과자죠.
가위로 다 자른 다음에
자, 과자를 그려보겠습니다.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먼저 카스타드를 붙여야 붙여서 내 영상으로
그래도 멈추고 끊고 하니까 대신 이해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맨손으로
연우는 항상 일상하는 게 빠져 있어요. 스퀴시도 많이 만지죠. 여러분들은 액기랑 스퀴시 뭐가 취미인가요? 연우는 피아노책이랑 스퀴시랑 슬라임을 잘 만들고요. 연우는 싫어하는 것. 싫어하는 것은 별로 없어요. 그냥 손에 묻는 거랑 친구가 뭐 계속 시키거나 친구 맘대로 할 때만 좀 싫은 뿐이지 딴 거는 좋아해요. 우리 연싸기 분들도 같이 만들어 보여요. 제가 왜 연싸기라고 하는지 아세요? 영양쌍이라고 해야 될까요? 시청하시는 분들 많이 시청하시는 분들이라고 여러분이라고 계속 말할 수는 없잖아요. 건강을 영양이라고 할까요?
먼저 이렇게 하고 카스타드를 붙이면
영양이 여러분들 할까요? 그게 좋겠네요. 우리 영양이 분들도 같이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줄게요.
만들어 보시고 저랑 같이 또 제주도 가요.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폭발하고 있죠?
조금
여러분들도 지금 집콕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집콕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해주세요. 끊겼는데 두 번이나 끊겨서 두 번이나 다시 녹화를 하네요.
연우는
연우는 제주도를 따는데요. 영양이 분들이 걱정해줄 덕분에 연우는 건강해서 제주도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양이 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그렸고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일단은 지우개로 다시 지워줄게요.
연우는 다음 주에 상황을 보고 괜찮으면 코로나
이제
바이러스가 유행이잖아요.
빨간색 색칠을 해줄게요.
마스크 5겹은 껴가지고 갈 수도 있는데요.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흰색은 좀
집콕하시는 여러분들 진짜 화이팅이고요. 네, 연우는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연우는 알아서 잘 하니까 네, 그때까지 영상 봐주시고요.
올려주고
제주도 영상이 제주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연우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누르셔야 돼요.
조금 더
그럼 안녕.
이 정도까지는
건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해서요.
마지막으로 여기를
그러면 안녕이라고 할 줄 알았죠?
발라줄게요.
동영상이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 제주도를 떠나면 마스크를 많이 껴야 되니까 제주도를 갈 때 동안 연우는 집콕을 할 수 있을까요? 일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봐주시면 좋겠어요. 연우는 녹화는 이제 그만할게요. 목도 아프고 만약에 아프면 제주도도 못 가요. 지금 병원 갈 시기도 지나고 병원에 가면 코로나 바이러스도 또 병원 약간 안 믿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너무 많은데 혹시나 싶어서 네. 연예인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고요. 저는 제주도 비행기에서 동영상을 찍을지는 모르겠네요.
이제
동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노란색으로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 푸른 부분을 발라줄게요.
지금은 이 편집 녹화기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니, 편집 녹화기입니다. 편집 녹화기가 아니고 그냥 편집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빵
저는 이제 녹화는 그만할게요.
그리고 파스텔 입자, 파스텔 연두 색깔을 여기 겉에 부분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달걀 여기 부분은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흰색 부분에도 하면 안 되고요.
자, 요거 두 개였잖아요. 여기 뒤에 부분 여기에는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뒤에는 그리고 솔직히 글자를 많이 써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만 하고, 이제 이 박스 테이프를 해주세요. 손 아파. 드디어 붙였네. 이 박스 테이프를 이렇게 하고 잘라요. 똑같이 반복해서 해줄게요. 하고 올게요. 주의, 유구틀은 여기 이렇게 안 되게 주의해주세요. 자, 뒤에 부분만 이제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부분 이제 잘라줄게요. 테이프 부분 있는 부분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떼서 이렇게 했으면 뒤에도 똑같이 하고 올게요. 다 했긴 다 했거든요. 조금밖에 안 잘랐는데 이렇게 위에 부분도 다 잘라줘야 돼요. 오, 찢어졌다. 박스 테이프. 거의 5분 모르겠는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세요. 이렇게 다 붙였으면 여기 옆에 이 부분 빼고 다 해줄게요. 그건 전 테이프로 할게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여기다가 안에 솜을 넣어줄 거예요. 일단은 솜을 넣어줘야 돼요. 일단은 진짜 조금만 넣어줄게요.
하고 이렇게 더 짠! 여러분, 우와, 진짜 좋은 피지가 됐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보세요. 안녕! 만들었어요. 꼬리 카스테라 만들었어요. 롯데롤 만들었어요.